아유, 제가 주식 통찰 강의를 했는데 거의 제 강의 이제 막바지에 다 온 것 같아요. 어, 원래 제 주식 통찰 강의 한 이유가 뭐 저기 이게 어떻게요? 이 자본주의 사회의 이 모순점을 여러분들한테 알리기 위해서 제가 시작한 게 주식 통찰 강의예요. 어, 제대로 꿰뚫어 보라고 주식을. 이제 강의를 들으면 아유 이거 다 사기판이죠 그냥. 어, 대한민국 주식판 어떻게 해요? 어, 다 사기판이죠. 그러면 여기에는 어떻게 단타밖에 없다 이런 분들 지금 많이 계셔. 그러니까 그것도 안 돼 이제. 어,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어. 자, 이게 좀 약간, 자, 이게 제일, 이게 저도 이걸 어떻게 보면 사회 개혁이 이게 답이야. 근데 생각보다 자본주의 상태가 오래 가, 가게 되면 이거 금융 공부해야 돼. 금융 공부 못하면 어떻게 돼요? 어, 자본주의 상태가 어떻게 해요? 자본주의한 바다에서 어떻게 해요? 어, 그냥 빠져 뒤, 익사해서 뒤져요. 자, 그 중에서 최고, 금융의 최고 정수가 뭐냐? 어, 주식 강의, 주식이에요, 주식. 근데 주식이 생각보다 어려워요, 많이. 어, 그러면 우리 개, 개미, 개인 투자자는 어떻게 접근해야 하나요? 제가 많은 방법론은 제시를 했어요. 그리고 어떻게 지금 위험한 요소가 너무 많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강의를 많이 했고. 근데 지금 시점으로 봤을 때는 이게 약간 어떻게 보면 굉장히 원론적이고 너무 당연하고 교과서적인 방법이라고 또 <laughs> 이제 저기 이게 뭐라고 할 사람도 많은데, 어, 어, 그게, 그게 맞는 것 같아, 내가 봐도. 자, 회사에 투자하면 회사는 수익을 나고 어떻게 해요? 같이 그 수익을 같이 어떻게 투자자와 공유를 하는 게 이게 주식 투자의 기본이에요. 너무 당연하죠. 근데 주식 투자에서는 이런 기본이 사라진 지가 엄청 오래됐어요. 그냥 주식 어떻게 어, 사가지고 어, 올라가면 팔고 어디가 차익 내고 어, 딴 거 샀다가 또 팔고 물타기 하고 막, 어, 이제 이렇게, 이렇게 갔어. 그럼 주식 투자를 어떻게 되냐? 제가 봤을 때는 지금은 제가 뭐 요즘 뭐 엔비디아가 지금 주가가 놀러갔다고 그죠? 에스케이 하이, 하, 저기 하이닉스가 막 놀러간다고 그죠? 반도체 관련. 어, 자, 이럴 때일수록 그냥 기본에 충실하는 거를 저는 권유해드려요. 그리고 본인의 그 재정 상태에 맞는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줄 알아요. 음, 본인의 실력도 당연히 들어가요. 자, 그러면 요즘은 어떤 저거냐? 요즘 막 새로 진입하는 이상한 종목들은 좀 되도록이면 쳐다보지 않기를 바라요. 그런 거 올라가면 뭐 어떻게 먹으려고 하는데 뒤져요, 잘못하면.
그리고 회사가 재정적으로 탄탄하고, 그리고 어떻게 회사가, 그리고 어떻게 어 저기 좀 저평가돼 있으면 좋아요. 그리고 세 번째 어떻게 시장, 저기 회사가 시장 지배력이 강한 회사일수록 좋아요. 이제 시장 지배력이 강한 회사가 독과점 회사야. 어. 그런 회사들을 찾아가지고 어떻게 돼요? 꾸준히 배당을 잘 주는 회사도 있어. 뭐 그런 회사들이 나중에 저평가 됐을 때 산, 사는 걸 추천을 해드려요. 그럼 평소에 그런 회사를 잘 모니터링 했다가 한번 크게 사태가 이게 발생을 해요. 그럼 그때 여러분들이 어떻게, 어, 그때 저기 좀 큰 금액을 이게 들어가는 게 맞아요. 자, 펀드처럼 뭐 한 달에 뭐 몇십만 원씩 얼마씩 넣는 방법은, 이게 방법, 이게 좀 약간 그런 방법론 좀 안 맞아요. 내가 어, 괜찮은 회사에 있으면 어떻게, 어, 그때 좀 약간 과감하게 투자를 들어갈 줄 알아야 돼, 이거는. 근데 내가 실력도 안 되면서 과감하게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어, 그건 재앙이야. 그래서 본인의 실력이 갖춰진 상태에서 과, 용감함과 과감함이 그게 효과를 발휘하지, 무식한 상태에서 용감하면 어떻게 돼요? 무식한 사람이 용감하면 그건 재앙이에요, 진짜로. 주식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면서 무식하게 막 저기 만약 융자까지 엄청나게 받아가지고 막 주식에 몰빵해봐. 어, 그건 재앙이야. 어, 그럼 지혜롭게 좀 약간 포트폴리오를 갖다 분산도 할 줄 알아야 돼요. 그럼 제가 추천하는 거 뭐냐? 제가 여러분들한테 추천해 드리는 거는 진짜 초보자들은 처음부터 배당주부터 들어와야 돼, 진짜로. 배당주부터 시작, 배당주가 시세가 안 올라, 진짜로. 그러니까 재미없으니까 나중에 어떻게 돼요? 어, 걔네. 어, 나중에 어떻게 돼요? 어, 저기, 배당주가 사냥개네? 쟤 사냥개인데? 어, 사냥개인데? 얘가 종이 뭐더라, 걔가?
달맛이.
아, 달맛이에요? 어. 아, 하여튼 사냥개네. 음, 그래요. 자, 이게 주식에 잘 모르는 분들은 처음부터 막 저기 어려운 거, 막 신생회사, 막 이런 거, 이거 저 권유 안 해드려요. 특히 초보자도 그렇지만 주식을 분석하는데 큰 시간을 할애할 수 없는 사람들은 어떻게 돼요? 어, 이거 추천 안 드려요. 그런 거는. 그럼 어떠냐? 자, 그, 내가 주식을 투자는 하고 싶은데 시간도 많이 할애를 못해. 분석을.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주식 투자하는데 이 강의를 이 정도 할 정도면 엄청나게 저는 주식 이거 지금 분석하는데 시간을 엄청나게 써요. 근데 여러분들은 그게 안 돼. 그죠?
그럼 어떻게 되냐? 여러분들이 잘 주식에 모르는 초보자들이거나 주식시간에 분석하는데 크게 할애할 수 없으면 어, 어떻게 돼요? 어, 이게 되게 이게 쉽게 말하면 소위 우량주라고 하죠. 우량주 중에서 어떻게 해요? 배당금 잘 주는 배당주 이런 걸 선택을 해야 돼, 진짜로. 이상한 거 선택했다가 어이 씨발 이거 우량주 배당주 했더니 이거 떨어지기 말고 날아가냐는, 어, 그것도 그래도 분석할 줄 알아야 돼. 우량주도 떨어져 장기적으로. 오너가 애들이 장난을 쳐. 그게 하도 내가 장난을 치는 걸 많이 봐가지고 내가 그거 장난 못 치게 하려고 내 유튜브에다 계속 올리는 거야 지금. 그럼 기자들도 이거 보고 어떻게 이제 그런 거 와가지고 터트리기도 하고, 금융감독원에서도 제 강의를 보고 어떻게 돼요? 이제 그런 애들 잡으러 다니는 거야 이제. 이제 그러면 그런 애들이 이제 저기 사기꾼 같은 것들이 없어지겠지 이제. 어, 그런 목적도 있어요 제 강의. 그럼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냐? 이런 거 저기 단타나 뭐 작전주 내가 저기 얘기했잖아. 이런 거 따라다니지 마. 어, 뒤져요, 그 잘못하면. 그럼 어떻게 돼요? 몇 가지만 좀 이게 하면 돼요. 십이 년 사이클이 있다겠어요. 십이 년 사이클이 오게 되면 사태가 발생해. 그럼 어떻게 해요? 내 신용 상태를 잘 하고 나중에 어떻게 돼요? 어, 그 사태가 발생했을 때 내가 저기 어떻게 저기 투자할 수 있는 투자금을 투여할 수 있는 내 상태를, 내 재정 상태를 만들어 놔야 돼. 자, 투자는 시기가 있어요. 언제요? 어, 사태 때 들어가야 돼. 뭔가 저기, 어, 저기 전 세계적으로나 대한민국에 어떻게 사태가, 큰 사태가 한 번씩 발생해. 네, 코로나나 아이엠에프나 저기, 어, 리먼 브라더스 사태 같은 게 한번 크게 쫙 터져요. 그러면 어떻게 평소에 공부를 해요. 그리고 소액만 넣어. 그래서 내가 저기 한 달, 일주일에 그냥 복권 산다 생각하고 한 오만 원, 십만 원만 넣고 이제 어, 한번 제가 하는 프로젝트 한번 따라 하세요 하고 내가 하는 이유가 이거야. 제가 이제 저기 한번 제가 저기 저기 제가 하, 하는 저기 시장을 제 지수화를 백이십오 종목을 지금 목표로 지금 사십 거의 오십 종목 가까이 제가 보유를 하고 있어요. 한 주당 뭐 한 저기 뭐 십만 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한, 한 주당 한 저기 평균 가격이 한 이삼십만 원밖에 안 돼. 아, 천만 원 약간 넘는 거야. 이삼십, 한 삼십만 원 되나? 한 종목당 평균가 삼십만 원밖에 안 돼. 어, 그거 망해도 상관없어. 삼십만 원 그래봤자 날아가는 거 삼십만 원이니까 한 주당. 자, 제가 이거 프로젝트를 내가 하고 있어요. 이게 일종의 지수화 전략. 예전에 한번 했다가 그 지수를 계좌를 다 헐어버려가지고 이제 지금 지수화 다시 만들었는데, 자, 여러분들도 이걸 해서 어떻게 하냐. 돈을 벌라지 말고 공부하려고 한번 저걸 했어요. 이제부터 제가 어, 한번 저기 저 따라 하면서 따라하기 프로젝트를 할 거예요. 자, 종목을 분석하면서 같이 이걸 제가 해야 여러분들 실력이에요. 그러면 제가 이게 저기 계속 종목을 막 늘어날 거예요. 이게 코스피 이백 지수가 이백 종목이죠. 이백 종목처럼 제가 어떻게 어 저기 저기 그 지수화를 한 백이십오 종목을 만들 거예요. 이게.
그냥 수익을 내는 게 목적이 아니라 지수화를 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그 제 계좌가 있어요. 키움증권 계좌가. 지금 한 천, 천이백억쯤 안 돼. 그럼 여러분들도 지금 들어오면 따라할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어, 끊고 할까요? 네.